2021년 10월 27일 매매일지입니다. 금일도 연우라는 종목을 한 종목 매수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제 목표한 33종목 중에서 금일 이 한 종목까지 총 32종목을 매수하였습니다. 그러면 금일 매수한 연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우는 화장품 용기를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펌프형 용기, 튜브형 용기, 견본용 용기 등을 생산하는 기업이고 760건의 지적재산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라서 해당 기업 자체가 좀 계속해서 연구개발을 하고 있는 기업이라서 앞으로 미래도 좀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방산업인 화장품 수요가 앞으로 with 코로나로 인해 좀 더 늘을 것이라 생각 때문에 아모레퍼시픽, 클리오, 그리고 다른 화장품 주가들이 최근에 많이 한번 슈팅이 나왔었는데요. 앞으로 11월 11일 중국의 광군제도 있고 또 여러 with 코로나 이런 상황으로 인해 화장품 수요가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화장품 용기 수요도 늘어날 것 같아 이에 대한 수혜주로 저는 연우를 좀 지켜보고 있었고, 금일 장 좀 계속해서 눌러주고 있을 때 매수를 하였습니다. 저는 금일 연우를 24,900원에서 진입을 한 상태입니다. 간단히 연우의 그 차트를 살펴보면 2015년도에 상장하였고 그 당시 상장 당시 공모가가 25,200원이었습니다. 현재 주가 자체가 공모가랑 거의 근접한 수치로 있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 2015년 이후에 한번 슈팅이 나온 후 계속해서 몇 년간 하락 조정을 받았던 종목이고, 2021년도에 이러한 조정을 끊고 한번 슈팅이 나온 후 눌러주는 눌림목 자리라 판단해서 저는 금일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전에 최근부터 계속해서 아래쪽에 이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누군가 이 주식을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겠다, 이런 판단도 조금 되는 기업이고, 앞으로 이 추세를 타고 계속 갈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지고 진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슈팅이 한번 나오면 29,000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한번 눌러줬다가 최대 36,000원까지 계속해서 우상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로 진입을 하였고, 혹시 코스피가 빠지면서 장이 나빠진다면 저는 여기서 30만원 1차 매수를 했기 때문에 20,900원 근처에서 2차 매수, 그리고 더 내려갈 것 같지 않은데 현재 실적이 좋기 때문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18,000원이나 15,000원 이 사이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을 보고 3차 매수 이렇게 갈 생각으로 다양한 시나리오를 짜고 진입을 하였고, 최상의 시나리오는 이 추세를 타고 바로 29,000원까지 가는 게 최상의 시나리오고, 제가 바란 시나리오로 금일 이제 매수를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간단히 연우의 재무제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작년보다 계속해서 매분기 영업이익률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상태이고, ROE도 12%로 적정합니다. 그리고 PER, PBR 모두 높지 않은 편이고, RIM 잔여이익 모델로 살펴보았을 때는 26,000원 정도가 적정 주가다. 근데 앞으로 계속해서 영업이익이 지금 늘어나는 추세라서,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이러한 목표가 자체는 좀 더 높게 상향해서 잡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있는 기업입니다. 그리고 순부채 비율도 14%로 아주 낮은 모습이고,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영업현금흐름 모두 늘어나고 있어서 앞으로 3분기 실적도 아주 기대가 되는 기업입니다. 매출채권 회전율과 재고자산 회전율도 6 이상으로 아주 준수한 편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재무제표를 살펴보았고, 그리고 자본도 2,300억으로 보유하고 있는 자금도 많고, 현재 재무제표상으로는 아주 건실해 보이는 모습이고, 향후 우상향하는 모습이 좀 기대가 되는 기업이라서 진입을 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